반갑습니다. 손 전문가의 1, 2, 3 시간입니다. 현재 시각 2시 48분을 가리키고 있고, 손 전문가의 1, 2, 3 시간은 하루에 한 번, 두 번째 영상으로 3개의 추천 종목을 알려드리는 손 전문가의 1, 2, 3 시간입니다. 첫 번째로 같이 보실 종목은 그래디언트입니다. 그래디언트 좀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디언트의 과거 이름은 인터파크입니다. 송가인 임영웅 콘서트 파워의 예매 사용자 급증, 전년 대비 187% 증가. 이거와 같이 송가인, 임영웅, 싸이 등 다양한 가수들이 전국 투어를 예고하고 있고, 그래디언트 즉 인터파크가 공연, 티켓 예매 분야에서 시장 점유율 70%를 기록하고 있다 보니 수혜주로 부각될 가능성이 존재해서 이렇게 추천 사유로 넣어봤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15,900원을 기점으로 조금 조금씩 저점을 올려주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상승 관점은 여전히 유효하다 하실 수 있고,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을 제외하면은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2거래일 연속 나왔다는 것 역시 긍정적인 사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단의 매물 역시 적게 존재하는 만큼 상승 시 유리하게 작용될 수가 있고, 신용비율 4.36%로 반대 매매에 대한 걱정도 적은 편입니다. 근데 하나 걸리는 것이 지금 구름대 안에 갇혀 있는데 좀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구름대 안에 있다 보니까 주가가 횡보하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횡보가 끝난 다음에는 강한 상승세, 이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강한 상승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이 아닌 중장기적, 스윙적 관점으로 매수해 보신다면 충분히 긍정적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현대바이오랜드입니다. 무슨 종목이냐 하면은 현대바이오랜드 퓨리탄 프라이드 국내 독점 공급 주가 오름세로 마감. 이번 주가 상승은 현대바이오랜드는 미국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인 퓨리탄 프라이드가 독점 유통계약을 맺고 국내 판매를 시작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퓨리탄 프라이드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단어는 독점입니다. 독점. 이런 독점이라는 단어는 주가에 좀 예민하게 반응하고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 강한 상승세 이후 조정, 강한 상승세 이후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수급을 보시면 외인의 매수세, 그쵸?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금일 시세 이탈 없이 종가 마감해줄 것 같아요. 신용비율도 2.98%로 높지 않습니다. 반대 매매의 걱정도 적은 편입니다. 상단에 매물대 역시 적게 존재하는 만큼 상승 시 유리하게 작용될 가능성이 크고, 금일 만약에 종가 부근에서 마감 친다면은 다음날 양음양 패턴을 그려내며 강한 상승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손절 라인은 하단에 있는 5일 평균선 이탈 시 손절 라인을 한번 잡아보시고 상승 시에는 2만원 부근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안전하게 생각하시면은 이날에 윗꼬리죠. 고점 부근인 18,200원, 18,000원 부근을 목표가로 잡으시고 나머지 물량은 5일 평균선 이탈하기 전까지 홀딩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강스템바이오텍. 무슨 종목이냐 하면은 비임상시험서 역대 최대 매출, 기업가치 향상 신호탄, 줄기세포 1세대 기업 중 하나인 강스템바이오텍이 자회사를 통해 올해 2분기 비임상실험 대행 서비스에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는 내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꾸준히 하락세가 이어지던 종목이 최근에 241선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수급을 보시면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죠. 상승 관점이 여전히 유효한 만큼 긍정적이라 생각합니다. 신용비율 역시 1.44%로 높지 않기 때문에 상승 시 유리하게 작용될 수가 있고 반대 매매에 대한 걱정도 적고, 그쵸? 매물대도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시 유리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뿐 아니라 지금 최근 목표가를 보시면 요 부분 한 4,800원 부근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상승 관점이 유효하고 좀 더 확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이날 8월 12일 날을 보시면 주가가 좀 빠지는 듯 하였으나 장 막판에 끌어올리면서 어쨌거나 다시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을 시켜줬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상승 관점 유효하다. 앞으로 조금 더 치고 갈 수 있다. 그렇게 판단되기 때문에 추천 사유로 넣어봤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무료 추천 종목 3가지를 모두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